어느 동네에 살지 고민이십니까? 그 고민 저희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방과 함께하는 우리 동네 자랑 배틀 토크쇼 갑론
1번.
1번. 회가 거듭할수록 시청자 반응이 굉장히 뜨거운데요.
뜨거워요.
그
네.
어, 어.
주변에서도 이제 자기 동네랑 옆 동네랑 이렇게 비교를 해달라는 얘기가 굉장히
음,
예, 맞아요.
많거든요.
예.
예. 여러분들도 어느 동네에서 살지가 고민이 되시면 혹은 이 동네가 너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음.
저희 갑론을방이 그 궁금증을 팍팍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그 지난주 학구열만큼이나 자취열도 굉장히 뜨거웠던 봉천동 대 신림동, 우리 서울대학교 편.
오, 그렇죠.
네네. 드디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 나와서 이거 뭐, 아, 제가 볼 필요가 없죠.
아, 이거 뭐 결과 안 봐도 비디오죠. 아, 제가 이겼죠, 뭐.
네. 아유, 뭘 이겨요.
이번에도 굉장히
네.
네.
네네.
치열했다고 하는데
아, 진짜요.
어,
예.
과연 누가 우승을 했을지.
음.
서울대편 신림동 대 봉천동 우승자는요?
어?
이건 뭐,
자, 바로 봉천동입니다.
바로! 이야! 어이!
야, 아니 어떠세요? 봉천동 우승을 했는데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아, 저 사실 그때 알았어요. 저희 그때 패널과 너무 합이 잘 맞았거든요. 그래서 깔끔하게 이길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우승을 한 우리 봉천동 우리 그 자취러에게는 저희가 월세 지원금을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야!
아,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번 주 동네 자랑 배틀을 시작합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토크에서 승리한 동네 대표 자취러에게 월세 지원금을 양손 가득 챙겨드립니다.
와우. 그렇죠.
이번 주 새로운 자취 핫플을 찾아 나섰는데요. 그 시작은 바로 저희하고도 굉장히 인연이 깊은 곳입니다.
어?
저희랑.
어디지?
예.
우리랑?
꿈과 희망을 품고 모든 예술인들이 모여드는 곳, 예술인들의 성지, 연극인들의 메카, 그리고 우리 모두 우리의 멤버들이 추억이 가득한 바로 대학로입니다.
야하!
야, 대학로.
와!
궁금한 게 대학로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이제 대체로 어디에서 자취를 하냐, 이게 굉장히 또 궁금한데, 사실 여기 보시면 혜화동은 이제 가톨릭 대학교, 그리고 뭐 저기 성균관대, 그리고 뭐 다양한 이제 또 학교들이 있고, 동선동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성신여대, 그리고 이제 고려대뿐만 아니라
예. 어. 그쵸, 예.
음.
또 많은 대학교들이 있는데, 보통 대부분 어디에 또 많이 자취를 하나요?
음.
보통은 저희 동선동도 많이 살고, 혜화동도 많이 살지만, 그 한성대 입구.
음. 그 자전거 입구.
예.
맞아,
한성대 있고.
그쪽도 많이 살아요.
거기도 많이 살아.
예.
미아 사거리 쪽도 좀 많이 가던데?
너무 가는데요?
너무 갔나?
네.
<laughs> 과연 어느 동네가 더 살기 좋은 동네인지 오늘의 동네 대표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
우리 대표분들 나와주세요.
야핫!
오!
아!
야!
야.
다빈 씨.
네.
네, 다빈 씨부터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혜화동 대표로 나온 배우 지망생 이다빈이라고 합니다.
아.
배우.
헤어지면서.
우리 또 소개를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뮤지컬 배우 지망생 동선동 사는 강한나입니다.
야! 강합니다.
강한다.
굉장히 강합니다.
예.
자, 그러면 본격 토론에 앞서서 토론에 임하는 각오를 한마디씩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거.
가고.
먼저 우리 다빈 씨부터 각오 한번 해주시죠.
네. 연극인들의 성지, 혜화, 딱 문화의 센터의 삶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문화의 거리.
이거마저도 굉장히 뻔뻔하게.
아, 그럼요.
뻔뻔하게.
센터예요, 센터.
예.
예.
자, 이어서 우리 한나 씨도 예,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이미 유명한 대학로의 그 배틀 상대로 동선동이 올라왔잖아요.
네.
얼마나 좋은 동네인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럼요.
이미 뜬 동네인데 우리랑 왜 배틀을 뜨겠냐.
아.
자, 혜화동 대 동선동, 동선동 대 혜화동. 과연 어느 동네가 진짜 살기 좋은 동네인지 지금부터 배틀 시작합니다.
야!
혜화동 대 동선동. 자기소개만 했는데도 두 분의 열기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아, 그렇죠.
이 열기를 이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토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집을 구할 때 굉장히 중요한 게 또 이제 주거 환경이거든요.
아, 중요합니다.
오, 그렇지. 아니,
예,
네, 중요해요.
그렇지.
제가 알기로는 이 두 동네가 좀 굉장히 달라요. 톤도 다르고 분위기도 다른데 일단은 동네 분위기가 어떤지 우리 다빈 씨부터 말씀을 해주신다면.
아. 음.
우선 대학로는요, 딱 지하철역 출구 딱 나오자마자 느껴지는 문화인의 거리가 딱 이렇게
아, 있어요. 네.
네.
딱 나오는 순간 연극 포스터들이랑 아니면 티켓 박스 같은 거에 사람들이
아오.
어.
이렇게 딱 줄을 서 있거든요.
아.
대학로에 감성이 있는 거죠.
네,
아.
그만큼 감성 있는
그 예술의 거리.
그렇죠.
예.
예술의 거리입니다.
예.
근데 저
슬리권이라고 하죠. 그냥 딱 슬리퍼 신고 딱
아오.
어, 그쵸.
나가면은 아, 맛집 저기 딱 있고 놀거리 이렇게 딱 있고 여기서 뭐가 더 말이 필요합니까? 완전 그냥 번화가이자 문화가 깃든 공간.
아.
여기가 바로
오.
두 개 다
혜화동입니다.
그렇죠.
공존한다.
사실 이게 혜화역에서 탁 내리면 그 연극 포스터가 주는 또 이 감성이
공존합니다.
아, 있어요.
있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마로니에 공원.
예.
아, 마로니에 공원.
야, 마로니에 공원.
마로니에 공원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빼먹을 수 없죠.
예.
여러분, 일단 혜화에 딱 오면은 마로니에 공원에 사람들이 이렇게 되게 오손도손 모여가지고 뭐 음료수 같은 거 마시면서 담소도 나누고 아니면 길거리 공연이라든지 버스킹이나 행위예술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아우, 있어요. 예.
이런 감성이 저는 동선동에는 없는 혜화만 있는 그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많아.
아,
네.
동선동 분위기는 어떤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저희 동선동은 이제 저희 성신여대 입구역이라고 하죠.
네네네.
일단 여대라는 그 네이밍 때문인지 가게들이 굉장히 세련되고 깔끔해요.
아, 깔끔한 거 진짜 중요합니다. 아니, 음식이 깨끗하게 나와야지, 깨끗하게.
아, 이게 칼을 그냥
깔끔해야죠. 그럼요.
본인부터 깨끗하게 드세요.
돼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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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면 뭐 또 다른 점이 있다면.
그리고 저희는 이제 동선동에는 일단 1번 출구에 로데오가 있어요.
네.
오.
로데오가 길이가 한 걸어서 15분, 20분 정도 되는데 거기를 한 번만 걸으면 요즘에 유행하는 게 뭔지 한 번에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음식, 디저트, 뭐 액세서리, 뭐 편의시설, 놀이시설 이런 게 그냥 그 로데오에 딱 깔려 있어서 일단 거기가
아.
있죠.
번화가고요.
네네네. 오.
그리고 이제 거기가 번화가로 이제 몰려 있고 자취촌은 상당히 조용해요.
아.
살기가 좋다.
아, 노는 곳은 노는 곳대로 이제 그
아.
네.
이제 발전이 되어 있고 트렌디하게 발전이 되어 있고 또 자취하는 이제 그 이제 방 같은 이제 원룸이나 뭐 이런 곳은 또 조용한
네.
아.
환경에. 그리고 뭐 편의 시설 같은 경우에는 또
그럼 혜화동은 얼마예요?
한 정도 됩니다.
그 정도는 아닐걸요?
<laughs>
<laughs>